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시아태평양 전쟁의 개전과 미일교섭이라는 제목으로 강의를 담당하게 된 동북아역사재단 한일연구소 연구위원 안재익입니다. 오늘은 제목과 같이 2차 세계대전의 한 부분인 아시아태평양 전쟁의 개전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아시아태평양 전쟁의 개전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기 위해서 조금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주 사변이 정리된 1933년 정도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신 것처럼 1931년 9월에 일본이 만주 사변이라는 일종의 쿠데타를 일으켜서 만주 지역을 점령을 하게 됐고, 만주 지역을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를 두고 미국과 일본과 중국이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1933년 탕쿠 정전협정이라는 걸 체결을 하면서 일본과 중국의 무력 충돌은 일단 일단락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일본 육군을 중심으로 해서 중국의 화북 지역에 대해서 점차 일본의 영향력을 확대시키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게 됩니다. 일본의 그런 의도에 대해서 중국은 점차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양보를 하면서 화북 지역에 대한 장악력을 점차 잃어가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1936년이 되면 일본 정부는 화북 지역을 일본의 영향력 아래에 둔다는 그런 방침을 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이 언제까지나 일본에 양보만 하고 참을 수만은 없었기 때문에 결국 이 두 나라 사이에는 굉장히 큰 긴장감이 감돌게 되었고, 그런 긴장 관계 속에서 우발적으로 발생한 사건, 노구교라고 하는 곳인데요. 거기에서 중국군과 일본군이 우연히 무력적으로 충돌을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이 사건이 수습이 되지 못하고 계속 확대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우리가 잘 아는 중일전쟁이 시작되게 됩니다. 전쟁의 시작은 굉장히 우발적인 사건으로 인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일본군이 야간 훈련 도중에 병력이 한 명 이탈을 했는데, 병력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총소리가 멀리서 들리게 됩니다. 이 총소리를 들은 일본군 장교는 중국군이 우리를 공격하려 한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고, 이를 문제 삼으면서 양국 군대 간의 갈등이 점차 커지게 되고 이게 수습이 되지 못하고 점차 사건이 확대되게 됩니다. 이렇게 사건이 확대되게 된 원인은 근본적으로는 일본과 중국 정부가 화북 지역을 두고 상당히 큰 갈등을 놓고 있었다는 점에서 찾을 수가 있고요. 한편으로는 일본 정부가 화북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회를 노리고 있다가 노구교 사건이라는 사건을 이용해서 사태를 확대시켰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전쟁이 이렇게 확대가 되게 됩니다. 만주국을 점령하고 화북 북중국 지역에서 점차 일본의 영향력이 커졌고, 중일전쟁이 일어나고 난 이후에는 굉장히 이렇게 넓은 지역에 일본군이 점령을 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다리가 노구교 사건이 있었던 그 지역입니다. 일본군은 중국 전체를 이렇게 지배하고 점령하려는 의도를 비교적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난징 대학살이라는 사건을 여러분들께서는 들어보셨을 건데요. 당시 중국의 수도인 난징을 1937년 12월 13일 일본군이 점령을 하게 됩니다. 중국 전체를 통치하려 했다 하는 걸 수도 난징을 점령했다는 것을 통해서도 일본군의 의도를 엿볼 수도 있는데요. 이런 과정에서 포로를 관리할 능력이 없었던 일본이 무리하게 적의 수도를 점령하려고 했고, 그 결과 많은 사람들이 학살된 사건이 난징 대학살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수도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를 이끌던 지도자 장제스는 수도를 여러 차례 옮기면서 나중에 맨 끝에는 내륙 깊숙한 곳에 있는 충칭이란 곳까지 옮기면서 일본에 대한 항전 의지를 꺾지 않았고, 일본군의 의도와는 달리 중일전쟁은 굉장히 장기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일본 정부는 이제 전쟁을 어떻게 끝낼 것이냐라고 했을 때 다음과 같은 구상을 발표하게 됩니다. 국민정부를 평화교섭의 상대로 삼지 않는다는 성명을 발표를 하고, 이 말은 국민정부랑 교섭을 하지 않고 완전히 무력으로 점령해버리겠다 하는 의도를 드러낸 것으로 볼 수도 있고요. 1938년 11월에는 동아신질서 구상이라는 것을 발표를 해서 중국 대륙을 포함해서 동아시아의 넓은 지역에 일본을 중심으로 하는 새로운 세력권을 구축하겠다 하는 그런 의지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일본 정부는 자신들이 점령한 지역을 왕징웨이라는 중국인 정치가를 수장으로 만들어서 괴뢰정부를 설립하기도 합니다.
중일전쟁이라는 큰 무력 충돌에 대해서 주시를 하고 있었던 바로 미국 정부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 점차 커져가게 되는데요. 중국과 일본의 정면 충돌에 대해서 직접 개입을 하거나 중재를 하려는 그런 태도를 보이지는 않았고 어느 정도 조심스럽게 사건의 추이를 지켜보게 됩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 사람이 당시 미국의 외교 정책을 지휘하는 총책임자였던 미국의 국무장관 코델 헐이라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이 사람이 일본 수상이었던 코노에 후미마로입니다. 중일전쟁이 일어나게 되고 일본이 그리고 동아신질서 구상 같은 걸 얘기하면서 중국 대륙을 모두 다 통치하겠다, 모두 영향력 아래 두겠다는 그런 구상을 밝혔을 때 미국은 동아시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전쟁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미국 정부가 근본적으로 바라는 것은 일본 정부가 중국을 완전히 점령하고 쓰러뜨려서 동아시아를 거의 통일하다시피 하고 그 넓은 지역에 대한 지배력을 바탕으로 지나치게 강한 국가로 나타나는 것을 경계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할 때 중요한 요소가 뭐였냐면 바로 경제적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미국 정부는 일본이 미국으로부터 굉장히 많은 물자를 수입하고 있구나, 특히 석유 같은 물자의 경우 1938년을 기준으로 소비량의 70%가량을 미국에 의존하고 있었다는 점에 착목을 하게 됩니다. 현대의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석유가 필요한지를 생각해 볼 때 중일전쟁이라는 전쟁은 그러니까 미국에서 석유를 사다가 그 석유를 중국에서 쏟아부으면서 전쟁을 수행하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간단히 이해를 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 정부는 일본이 중국을 무찌르고 동아시아에 지나치게 강력한 국가가 되는 걸 원하지 않는다. 일본은 전쟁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자원인 석유를 미국으로부터 많이 수입하고 있다. 그러면 이 석유를 비롯한 중요한 물자의 수출을 중단한다면 일본은 어떻게 될까? 이런 구상이 가능해지게 됐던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 국무부 내의 관료들, 특히 일본이 지나치게 침략적인 정책을 추진하고 지나치게 동아시아에서 강해지는 것에 반대했던 사람들은 일본에 대해서 경제 제재를 해보자 라는 이런 주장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주장이 점차 받아들여지게 되고 1939년에는 미일 통상 항해조약이라는 조약이 폐기가 되게 됩니다. 일본은 대단히 크게 충격을 받고 새로운 조약을 다시 체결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미국 정부는 거기에 대해서 응하지는 않았고 나중에 설명드리는 것처럼 실제로 무역 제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당시 일본의 외무대신이었던 히로타 코키라는 사람이고 당시 미국의 국무부 관료들 중에 가장 강하게 일본에 대한 경제 제재를 주장했던 관료인 스탠리 혼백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으로 보실 내용은 세계 2차 대전에 대한 내용입니다. 1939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독일과 소련이 조약을 맺고 1939년에 독일은 제2차 세계대전을 유럽에서 일으키게 됩니다. 이 사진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2차 세계대전의 전황을 나타낸 그런 그림이고, 그 다음에 이쪽 사진은 파리를 점령하는 독일 군대의 모습입니다. 영국과 프랑스가 당시에 독일에 맞서 싸운 연합국의 주축이 되는 그런 나라들인데요. 이 가운데 프랑스가 항복을 하게 되자 전 세계의 여러 국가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됩니다. 특히 일본 육군 관계자들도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게 된 이후에 유럽의 상황을 자세히 살펴보고 있다가 프랑스가 항복을 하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이제 조만간 독일이 홀로 남은 영국까지 공격해서 쓰러뜨리고 모든 유럽의 영토를 다 자기 것으로 만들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유럽의 여러 국가들이 독일한테 패배한다고 했을 때 동아시아에 있는 일본에게 어떤 영향이 있었을까요? 그걸 이 그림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라색은 프랑스의 식민지, 빨간색은 영국의 식민지, 노란색은 네덜란드의 식민지, 파란색은 스페인, 미국의 식민지입니다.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와 같은 국가들이 독일에 모두 패배해버린다면 동남아시아 지역을 여태까지 식민지로 통치해오던 식민 종주국들이 다 독일에게 패배하는 것이고, 동남아시아 지역 자원이 아주 풍부하고 인구도 많고 시장도 넓은 이 지역이 순식간에 힘의 진공 상태가 될 것이고, 일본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이 지역은 전쟁에 승리한 독일의 차지가 될 것이다. 일본 육군 지도자들은 동남아시아 지역이 크게 흔들리게 되고 그 결과 독일이 이 지역을 모두 가져가 버리게 되는 것이 아니냐는 그런 의심을 가지게 됩니다. 이걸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일본의 지도자들은 독일이 아직 영국에게 승리하지 못한 지금 시점에서 2차 세계대전 유럽의 전쟁이 완전히 끝나기 전에 미리 독일과 손을 잡아서 동남아시아 지역에 대해서 뭔가 이득을 챙기자. 대신에 우리는 2차 세계대전에서 독일이 승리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자. 그런 구상을 가지게 됩니다. 독일에 대해서 뭔가 은혜를 베풀고 독일이 2차 세계대전에서 이기게 된다면 그 대가로 자원이 풍부한 동남아시아 지역을 챙겨오자 하는 그런 구상입니다. 이러한 구상에서 체결된 조약이 바로 유명한 삼국동맹조약입니다. 이 조약의 본문에 나옵니다. 독일은 일본이 대동아 지역의 정치적 지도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중국 대륙과 동남아시아 지역 일본 너 해라 하는 얘기를 조약 본문에 담아놓습니다. 대신에 독일이 일본에게 미국이 유럽의 전쟁에 참전하게 되면 일본은 미국에 대해서 전쟁을 선포하는 약속을 해달라 하는 그런 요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가지, 독일이 2차 세계대전을 수행하는데 도움을 주는 대신에 동남아시아 지역에 대한 주도권을 챙겨온다는 이런 두 가지 교환이 일본과 독일 사이에서 이루어지게 되고 삼국동맹 조약이 체결이 되게 됩니다. 삼국동맹 조약을 체결한 리벤트로프 독일 외무장관 그리고 마츠오카 요스케 장관이고요. 여기는 소련의 외무장관입니다. 그래서 마츠오카 외무대신은 이런 독일과의 관계 개선을 바탕으로 독일이 이제 승리하게 된다면 우리 일본은 이런 넓은 동아시아 지역을 일본을 중심으로 재편할 거야. 대동아 공영권이라는 구상을 밝히게 됩니다. 독일과 일본이 이렇게 약속을 하면서 미국 너 유럽의 제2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지 마라 하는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게 되니까 그러지 않아도 중일전쟁 문제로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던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더욱더 날카롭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미국이 삼국동맹조약의 체결을 알게 되고 난 이후에 독일과 일본을 견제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선택했던 움직임은 뭐냐면 영국과의 제휴, 영국과의 협력을 강화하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2차 세계대전에서 외롭게 홀로 싸우고 있었고 미국은 그 뒤에서 우리가 지금 당장 군인을 보내줄 수는 없지만 전쟁 물자를 굉장히 많이 보내줄 수 있어, 이런 얘기를 하고 전쟁이 계속 지속이 된다면 미국 우리가 준비를 해서 언젠가 1차 세계대전처럼 영국 너희를 도와서 대서양에서 싸울 준비를 할게 하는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Plan Dog라는 것이고 이 Plan Dog에 대해서 영국과 미국은 합의를 하게 됩니다. 삼국 동맹 조약이 맺어지게 되면서 미국으로서는 어떤 위협에 시달리게 되느냐? 미국이 만약 영국을 도와서 유럽의 전쟁에 개입하게 되면 대서양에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런데 삼국동맹 조약으로 인해서 대서양뿐만이 아니라 일본이 미국에 선전포고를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미국은 태평양과 대서양 양쪽에서 전쟁을 해야 된다는 그런 위험에 놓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 Plan Dog는 어떤 것이냐면 첫 번째 주된 목적은 영국을 도와서 대서양에서 크게 전쟁을 수행하겠다, 약속할게 하는 그런 거였다면, 또 한 가지 준비는 태평양에서 일본과 전쟁을 하게 될 수도 있으니 영국아 우리 미국이랑 손을 잡고 태평양의 전쟁에 대해서도 대비를 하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한 약속을 했던 사람이 바로 이 프랭클린 D. 루즈벨트 대통령과 처칠 수상이었고요. 1937년 동아시아에서는 중일전쟁이라는 큰 전쟁이 일어났고 1939년에는 독일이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면서 유럽에서도 마찬가지로 큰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유라시아 대륙의 양쪽 끝에서 벌어지고 있는 두 개의 큰 전쟁에 대해서 미국은 점차 개입의 정도를 늘려갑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940년 이후부터 점차 일본에 대한 경제 제재를 실행해 가기 시작합니다. 철강이라든지 공작기계라든지 석유 중에 일부 제품에 대해서 이렇게 경제 제재를 해 가게 됩니다.